우리가 계속해서 이제 하나님을 만나는 비결이라고 하는 설교 시리즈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특별히 히브리서 11장에 기록되어 있는 위대한 믿음의 선진들의 삶을 살펴보면서 그들이 드렸던 예배, 그리고 그들이 어떻게 살아갔는지, 그들이 살아갔던 믿음의 삶을 우리도 배워가고 또 우리도 닮아가고자 합니다. 그래서 원래 순서대로 하자면 오늘은 그 노아에 대한 말씀을 나눌 차례인데요. 문득 지난주에 이제 제가 말씀을 전하다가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이번 설교 시리즈가 의도했던 것과는 달리 좀 진중하고 묵직한 메시지가 너무 많은 거예요. 그래서 이제 생각보다 여러분들이 말씀을 계속 받기에는 조금 부담스러울 수 있겠다라는, 버거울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순서를 조금 바꾸겠습니다. 그러니까 원래는 이 시리즈의 결론으로 여러분께 드리려고 했던 말씀인데 이 말씀을 좀 먼저 나누고 계속해서 이어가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아마 지난 두 번의 말씀보다는 다소 가벼운 마음으로 오늘 설교를 들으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우리가 이제껏 나누었던 아벨과 에녹, 또 앞으로 우리가 나누게 될 노아, 아브라함, 모세 이런 사람들에 이르기까지 성경에 기록된 그들의 삶을 우리가 유심히 살펴보면 한 가지의 공통된 특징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게 무엇이냐? 그들이 마치 하나님과 연애하는 사람들처럼 그렇게 살아갔다는 거예요. 하나님과 연애하는 것처럼 하나님을 사랑했고요. 하나님을 예배했고 하나님과 동행했습니다. 우리가 이제 당장 지난주에 나누었던 그 에녹의 경우만 보아도 막 하나님과 서로 이렇게 시간 가는 줄 모르고 계속해서 대화하고 거닐다 보니까 어느덧 너무 멀리 와버린 거예요. 그런데도 서로 떨어지기가 싫고 계속 붙어있고 싶으니까 어떻게 해요? 그냥 쭉 함께 살기로 결정해버리죠. 이거 딱 전형적인 그 결혼을 앞둔 커플의 모습이지 않습니까? 우리가 앞으로도 계속 함께 나누겠지만 노아, 아브라함, 모세 이들 모두 하나님과 굉장히 가깝고 친밀한 관계를 유지했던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은 아무에게도 말씀하지 않으셨던 크고 비밀스러운 이야기들도 이들과는 공유하셨습니다. 또 이들의 삶을 지켜보시면서 때로는 질투하시기도 하셨고요. 또 때로는 자신에 대한 사랑을 테스트하시기도 하셨습니다. 마치 연인처럼 말입니다. 이처럼 하나님과 함께했던 그들 모두는 정말이지 하나님과 연애하듯이 연애하는 마음으로 살아갔습니다. 그들은 늘 하나님을 집중했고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려고 부단히도 노력했습니다. 하지만 그것이 절대 강제적이거나 율법적인 열심이 아니었어요. 도리어 그들의 자발적인 헌신이었고 굉장히 의미 있는 결단이었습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 그 자체가 그들에게 너무나 큰 기쁨과 행복을 가져다 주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그렇잖아요. 우리도 그 사람, 누군가 사랑하는 사람이 생기면 그 사람을 위해서 막 기쁘게 해주고 싶잖아요. 그리고 그 사람이 기뻐하면 그 모습을 보면서 내가 더 기쁘잖아요. 이렇게 보자면 히브리 기자가 우리에게 말하고자 하는 믿음의 삶이란 한마디로 하나님과 연애하는 삶이다, 이렇게 정의 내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은 바로 이 하나님과 연애하는 삶에 대한 말씀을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우리가 어떻게 살아갈 때, 우리 역시도 그들처럼 알콩달콩 하나님과 연애하는 삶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을까요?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연애 특강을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연애가 필요하신 분들은 더 집중해서 <laughs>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본론에 본격적으로 이제 본론에 들어가기 앞서서 여러분께 한 가지 질문 드리고 싶은 게 있어요. 과연 연애를 잘한다라고 하는 말의 의미가 무엇일까요? 우리가 흔히 이렇게 밀당을 좀 잘하거나 혹은 상대를 내 마음대로 이렇게 잘 다룰 수 있으면 연애의 고수다, 연애를 잘한다, 우리가 흔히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실상은 그렇지 않지요. 연애를 잘한다라고 하는 것은 상대방을 기쁘게 해주는 것을 의미합니다. 내가 상대방을 얼마나 기쁘게 해주느냐, 여기에 연애의 비결이 담겨 있어요. 서로를 통한 기쁨이 풍성해질 때 그 관계가 더 깊어지고 점점 더 좋은 방향으로 발전해 갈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상대를 기쁘게 만들어줄 수 있을까요? 먼저는 당연히 그가 좋아하는 것을 해줘야 합니다. 그를 잘 이해하고 배려하면서 그에게 잘 맞춰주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두 번째로, 저는 개인적으로 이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그가 싫어하는 것을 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저도 잘 못하는 부분이긴 합니다. 그가 싫어하는 것을 하지 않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요, 이 전자의 노력은 굉장히 잘하는데요, 후자의 노력하는 것을 굉장히 부담스러워하고 힘들어합니다. 왜냐하면 상대가 싫어하는 일을 하지 않는 데는 어느 정도 나의 희생과 헌신이 들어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더더욱 이 후자의 연애, 상대가 싫어하는 것을 하지 않는 연애가 이 전자의 연애보다 더 성숙한 연애법입니다. 곧 우리가 연애를 잘하기 위해서는 이 성숙한 연애법을 배워야 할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 이 시간에는 여러분께 아주 디테일하게 연애 코칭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좀 신뢰가 가지 않겠지만 그래도 결혼했으니까 이렇게 조금은 신뢰해 주시고 이렇게 들어주시면 감사할 것 같아요. 여러분, 이렇게 연애하면 우리가 성공할 수 있습니다. 집중해서 잘 들으세요. 오늘 말씀을 이렇게 두 파트로 먼저 나눠서 진행할 텐데요. 먼저는 우리 자매님들을 위한 연애 코칭을 해드릴 겁니다. 그리고 그 다음으로 형제님들을 위한 코칭을 해드릴 텐데, 참 하나님이 어찌나 신기하시게도 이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실 때 같은 인간임에도 불구하고 완전히 다른 존재로 창조를 하셨어요. 그러니까 남자와 여자는 생각하는 바가 완전히 다릅니다. 그래서 남자의 경우와 여자의 경우를 이렇게 나누어서 말씀드려야 될 것 같아요. 먼저 이제 자매 코칭부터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여성들이, 자매님들이 크게 착각하는 것이 하나 있어요. 그게 뭐냐면, 내가 약속 시간에 조금은 늦는다 할지라도 내 남친에게 내 예쁜 모습을 보여주는 게 훨씬 더 좋을 것이다 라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자면 절대 아닙니다. 우리 남자들에게는요, 형제들에게는 이 여성이 아무리 예쁘게 메이크업을 하고 막 드라이도 하고 멋진 옷을 입어도요, 이런 것보다 더 중요한 한 가지가 있어요. 그게 뭐냐 하면 12시에 약속을 했으면 몇 시에 나와야 돼요?
12시에 나와주면 너무너무 기쁘다는 거예요. 이 attitude, 이게 너무너무 중요하다는 거죠. 물론 예쁘게 꾸미고 나오면 너무 좋죠. 이게 단순히 예뻐서가 아니라 나한테 예쁘게 보이려고 노력해준 그 모습이 너무너무 감사한 거죠. 그 마음 자체가 고맙죠. 근데 그 고마움도요, 딱 10분까지라는 거예요. 아무리 관대한 남자라고 해도 특별한 이유 없이 30분이 넘어가기 시작하면 그때부터는 이 사람이 무슨 치장을 하건 어떤 옷을 입건 전혀 상관없는 경지에까지 이르게 된다는 겁니다. 바로 여기에서부터 이제 그 전쟁이 시작되는 거죠. 보이지 않는 전쟁이 시작이 됩니다. 여자들은 나름 예쁘게 한다고 열심히 꾸민다고 꾸미느라 늦은 건데 그걸 이해 못 해주는 남자가 서운하고요. 남자들은 그다지 큰 차이를 느끼지 못하겠는데 굳이 이렇게 파우더 한 번 더 찍느라 <laughs> 이렇게 추운 날 나를 이렇게까지 기다리게 만드는 여자가 야속한 거예요. 여자들은 자신을 처음 본 그 남자친구의 첫 마디가 와, 오늘 당신 너무 이쁘다, 이 말이기를 바라지만 정작 남자들의 입에서 나오는 첫 마디는 뭐예요? 지금 몇 시야? <laughs> 뭐하다 이렇게 늦었어? 이러니 안 싸우고 배길 수 없다는 거죠. 사랑하는 우리 자매님들, 우리 남자들이 여자들에게 바라는 모습은 의외로 더 예쁜 모습이 아니에요. 외모는 이미 첫 만남에서 검증이 끝났습니다. 마음에 드니까 사귄 거예요. 이미 내게 너무 예쁜 당신이라는 겁니다. 그러니 굳이 더 예뻐지실 필요는 없습니다. 비록 준비가 조금 완벽하지 못하고 내 스타일이 조금 마음에 들지 않다 할지라도 괜찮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너무너무 죄송한 말씀이지만 우리 남자들이 그렇게 세심한 존재가 아니에요. <laughs> 솔직히 잘 모릅니다. 여러분들이 파우더를 10번 찍으나 20번 찍으나 그렇게 큰 차이를 느끼지 못해요. 근데 여러분들이요, 약속 시간에 맞춰서 한번 나가보세요. 100이면 100, 그 어느 때보다 활짝 웃는 얼굴로 여러분들을 맞아줄 거예요. 아마 이렇게 쌍수를 들어서 축복할지 몰라요. 12시 약속인데 막 11시 50분에 오잖아요. 당신은 <laughs> 사랑받 이러면서 축복하면서 이렇게 여러분을 맞아줄지도 몰라요. 자, 이제 이 이야기를 우리가 조금 신앙의 영역으로 이렇게 바꾸어서 가져와 보려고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드리는 가장 큰 착각 중에 하나가 뭐냐 하면, 우리가 개인적인 사정으로 예배 시간에 조금 늦거나 빠지는 것에 대해서 하나님이 크게 개의치 하지 않아 하실 거야 라고 생각하는 겁니다. 물론 여기에서 말씀드리는 이 개인 사정은 뭐 어디가 아프시거나 뭐 출근을 한다거나 뭐 어떠한 특별한 사정이나 부득이한 경우를 말씀드리는 게 아니에요. 때로 우리는 나의 연약한 믿음과 또 나약한 의지, 혹은 나태함이나 게으름 때문에 뿐만 아니라 세상의 가치나 즐거움을 쫓기 위해서 예배의 자리를 빠질 때가 있어요. 지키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아마 대부분 그런 일들이 별거 아닐 거야 라고 생각하고 무심히 흘려보내기가 일상 다반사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절대 그렇지 않아요. 이것이 우리에게 대단히 중요한 문제입니다. 왜냐하면 예배에 대한 우리의 마음과 태도는 곧 우리가 하나님을 어떤 존재로 인식하며 살아가고 있는가, 우리의 신앙 상태를 고스란히 반영해주는 객관적인 지표가 되어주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는 대개 우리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여기는 사람과의 약속, 그 약속에 대해서 철저하게 지키고자 노력합니다. 이를테면 학생들에게는 교수님이 될 수도 있고요, 직장인에게는 상사가 될 수도 있고 대표님이 될 수도 있고 혹은 중요한 VIP 고객이 될 수도 있겠죠.
무언가 내 삶에 큰 영향력을 미치는 사람과의 약속을 우리는 대단히 소중히 여겨요. 그렇기 때문에 그 어떤 이유에서건 절대 늦거나 함부로 취소하지 못합니다. 그것은 그 사람에 대한 굉장히 큰 신뢰이고 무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사람과 사람과의 관계에서도 그러할진대 하물며 우리가 가장 높으신 분이라고 고백하는 창조주 하나님과의 관계에 있어서는 어떻게 우리가 그렇게 매 순간 뻔뻔한 자세를 일관되게 유지할 수 있느냐는 겁니다. 여러분 혹시 예배에 늦거나 빠지실 때 하나님 앞에 이렇게 죄송스러운 마음이 있으십니까? 이게 단순히 막 율법적으로 내가 예배에 빠져서 벌 받으면 어떡하지, 이런 율법적인 죄책감을 말씀드리는 게 아니에요. 정말 하나님과의 그 인격적인 관계에 있어서 하나님께 너무나 부끄럽고 죄송스러운 마음이 있느냐는 겁니다. 만약 여러분이 예배에 빠지시거나 늦으시면서도 하나님에 대해서 아무런 불편한 마음도 없고 송구스러운 마음도 없다면 그것은 지금 여러분의 신앙이 대단히 큰 위기 상황에 놓여 있다라는 걸 기억하실 필요가 있어요. 적어도 여러분에게 있어서 하나님이라는 존재가 내 삶에 그다지 중요한 존재가 아니라는 사실, 그것을 우리에게 여실하게 보여주고 있는 셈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예배는 하나님과의 만남이고요, 하나님과의 약속입니다. 나를 지으시고 나를 심판하시고 나를 구원하실 분과의 약속이라는 거예요. 결코 우리 마음대로 늦거나 일방적으로 파토낼 수 있는 자리가 아니라는 거죠. 여러분이 정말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믿으신다면 우리가 절대 그렇게 예배의 자리를 쉽게 생각할 수 없습니다. 만약에 우리가 어느 회사에 이제 취직을 하려고 하는데 회사에 면접에 늦었다고 합시다. 혹은 면접관과의 그 약속을 일방적으로 내가 취소했다고 합시다. 그러놓고는 우리가 그렇게 나 이 회사에 꼭 들어가야 됩니다, 이렇게 뻔뻔하게 이야기할 수 있을까요? 전혀 상식적이지 않은 이 생각이죠. 그런데 우리가 이러한 비상식적인 일들을, 아니 어쩌면 몰상식에 가까운 그런 일들을 하나님께는 너무 쉽게 요구하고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과의 약속을 일방적으로 깨트리거나 또 어기면서도 당연히 하나님은 그런 나의 예배조차 기쁘게 받아주실 거야 라고 하는 엄청난 착각 속에 살아가고 있다는 겁니다. 지금 여러분들 표정들이요, 야, 저 인간이 오늘 설교는 가볍게 간다고 해놓고는 <laughs> 또 돌직구를 날리네, <laughs> 이런 표정들인 것 같아서 여기까지만 할게요. <laughs> 여러분, 정말 여러분을 사랑하기 때문에, 너무 아끼기 때문에 이 말씀을 안 드릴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예배에 절대 늦거나 쉽게 빠지시면 안 돼요. 우리 교회는 뭐 다행히 그 교회에 도착하는 평균적인 시간이 1시간 앞서기 때문에 사실 우리는 크게 이렇게 막 걱정할 사람이 전혀 없어요. 그러나 우리가 우리의 마음을 잘 되짚어 보아야 됩니다. 내가 혹시 예배를 쉽게 생각하고 있는 것은 아닌가 잘 돌이킬 필요가 있어요. 우리가 누군가와 약속을 정하고 그 약속을 지키는 태도를 보면 그 사람에 대한 우리의 진심이 고스란히 드러나죠. 그가 내게 있어 정말 소중한 사람이라면 우리는 최선을 다해서 그 약속을 지킵니다. 하지만 우리가 그렇게 하지 않는다고 하는 것은 곧 그 사람을 쉽게 생각하고 있다라는 것을 반영하는 지표가 돼요. 거듭 말씀드리지만 예배는 하나님과의 약속입니다. 내가 지금 어떤 마음으로 또 어떤 태도로 예배에 참여하고 있느냐, 이것이 내가 하나님을 어떻게 생각하며 살아가고 있느냐, 이것을 고스란히 보여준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면 좋겠어요. 여러분 더 이상 긴 말하지 않겠습니다. <laughs> 여태까지 긴 말해놓고 뻔뻔하죠. <laughs> 하나님을 여러분 인생에 정말 진정한 하나님으로 믿으신다면 그에 걸맞는 삶, 합당한 예배 생활을 드리시기 바랍니다. 그러한 여러분의 예배 생활의 그 신앙생활을 돕기 위해서 교회에서 예배 쿠폰을 준비했어요. 여러분 들어오시면서 다 받으셨는지 모르겠어요. 받으신 분은 이렇게 한번 보시고요. 못 받으신 분은 이렇게 가실 때 꼭 하나씩 챙겨가세요. 이게 조금은 유치하게 보일지 모르겠지만 여러분들의 예배 생활에 정말 크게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해서 준비를 했습니다. 이게 또 이제 목표 의식도 생기고요. 동기부여도 되거든요. 오늘부터 이제 주일마다 예배 출석 도장을 여기에 이렇게 하나씩 찍어 드릴 거예요. 지각도 안 됩니다. 12시 안에 딱 여기 들어와 있는 사람들한테만 도장을 <laughs> 찍어줄 거예요. 예쁜 도장을 만들려고 주문을 했는데 택배가 도착을 안 해가지고 부득이하게 오늘만 그냥 가져가시고요. 그러니까 고민을 많이 했어요. 그래서 어제 다 돌았는데 마음에 드는 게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하트로 예쁘게 만들었거든요. <laughs> 그래서 다음 주부터 찍어드릴 테니까 여기에 보시면 여기 이름 쓰는 란이 있어요. 여러분 이름을 딱 쓰시고요. 개인적으로 가지고 다니셔도 되고 나는 가져올 자신이 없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나가시면서 우리 카페에도 이렇게 놓고 이렇게 다니잖아요. 이렇게 놓고 다니셔도 괜찮아요. 놓고 다니시면서 그때그때 와서 도장 찍으시면 됩니다. 보시면 이제 쿠폰에 그 10개의 칸이 있어요. 원래 12개로 할까 하다가 또 12와 12주는 압박감이 다르기 때문에 10으로 했습니다. 이거 다 채우신 분들에게는요, 교회에서 소정의 선물을 준비해 드릴 겁니다. 그리고 다 채우시면 또 새로운 쿠폰을 드릴 거예요. 그렇게 2024년 올 한 해 총 5개의 쿠폰을 채우실 수 있는데요. 52주인데 2주가 갔으니까 오늘부터 50개라서 50주여서 50개입니다. 5개의 쿠폰을 모두 채우시는 분들에게는 여러분들이 무엇을 상상하시든 그 이상의 선물을 드릴 거예요. 여러분 우리 교회 선물 스케일 아시죠? 우리 또 한번 하자고 하면 망할 각오로 그냥 선물 무섭게 주는 거 알죠? 여러분 정말 기대하시고요. 이거 꼭 다 채우시면 좋겠어요. 저도 오늘부터 이렇게 도장 찍을 거거든요. 다 채우셔서 정말 야, 이 선물 이런 거나 이런 거였어? 라고 생각할 정도의 엄청난 선물을 여러분 다 꼭 받으실 수 있기만 바랍니다. 여러분 도대체 우리가 왜 이렇게까지 할까요? 왜 교회에서 이렇게까지 할까요? 이유는 하나예요. 여러분들의 신앙 성장을 돕고 싶어서 그렇습니다. 여러분 주일 성수는 가장 기본적인 성도의 신앙 덕목이에요. 뭐 교회 봉사니 뭐 제자 훈련이니 다 그 다음입니다. 온전한 주일 성수가 뒷받침될 때 그때 비로소 우리의 신앙이 자라나기 시작합니다. 이게 뭐 주일 예배 성수가 어떤 개념이냐면 매 주일을 내가 하나님 앞에 나의 삶을 온전히 구별해서 드리는 훈련이 주일 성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신앙이 쌓여가는 기본기가 바로 이 주일 성수부터 시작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정말 권면합니다. 예배는 하나님과의 약속이에요. 존귀하신 하나님과의 약속을 소중하게 여기시고 또 반드시 지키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그런가 하면 우리 여자들의 흔한 착각 두 번째, 그것은 바로 내 남친은 언제나 나의 작은 선물에도 기뻐할 거야, 만족할 거야 라고 여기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부분은 논란의 여지가 조금 있어요. 왜냐하면 제가 연애하던 당시의 문화랑 지금 여러분의 문화가 조금 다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인정하고 싶지 않지만 우리가 <laughs> 세대 차이가 나더라고요. <laughs> 너무 안타까웠습니다. 그래서 이 내용을 넣을까 뺄까를 이제 고민하다가 그래도 우리가 꼭 알아야 할 내용이라서 첨가를 했어요. 좀 오해하지 말고 들으셨으면 좋겠고요. 이게 웃자고 하는 얘기에 또 죽자고 달려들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이제 며칠 전에 이제 회사에서 친하게 지내는 동료 한 명과 이런 이야기를 나눴어요. 얼마 전에 이제 크리스마스였잖아요. 그래서 이제 이 친구가 남친과 함께 서로 선물을 주고받기로 했대요. 그러니까 본인은 이제 굉장히 값비싼 지갑을 선물로 받았답니다. 그러니까 본인이 그걸로 골랐대요. 그리고 본인은 목도리를 선물로 주었답니다. 그래서 제가 상대적으로 선물이 너무 비교가 되는 거 아니냐. 그분은 가죽을 보내셨는데 이쪽에서는 천조가리를 보내는 게 이게 좀 상도덕에 어긋나는 거 아니냐. 그랬더니 아니래요. 남자친구가 너무 좋아했대요. 너무 만족스러워했대요. 이겁니다. 이게 여자들의 큰 착각이라는 거예요. 나는 정말 내가 너무 갖고 싶은 값비싼 선물을 기대하면서 내 남친은 내가 뭘 줘도 좋아할 거야, 내가 아주 이렇게 작은 선물을 줘도 만족해 할 거야 라고 생각하는 여자의 그런 심리. 물론 이게 이제 여러분 세대에는 잘 안 맞을 수도 있어요. 요즘은 뭐 워낙 남자 여자 가리지 않고 다 이렇게 더치페이도 하고 이런 문화가 일반적이라서 와닿지 않을 수도 있지만 불과 10년, 20년 전만 해도요, 한국 사회에서 이런 문화가 굉장히 일반적이었어요. 여러분 다 남존여비라는 말 들어보셨죠? 남자라는 존재는 여자로 인해서 빈털터리가 된다. 이게 우리의 문화였습니다. 거의 대부분의 그 데이트 비용을 늘 남자 쪽에서 부담을 했고요. 이렇게 비싼 선물은 남자의 몫이었고 상대적으로 조금 저렴하고 작은 선물이 여자의 몫이었어요. 이것이 굉장히 자연스러운 그런 문화가 있었답니다. 이번 예화는 그런 문화 속에서 좀 이해해 주셔야 돼요. 지금 제가 여러분께 무슨 말씀을 드리고 싶은지 아시겠어요? 저는 단순히 뭐 선물의 값을 가지고 뭐라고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선물에 대한 그 마음과 태도에 대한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 내가 남친한테 정말 좋은 선물을 받았더라면 그걸 그냥 당연한 것으로 여기는 것이 아니라 적어도 나 역시도 내가 할 수 있는 한 최선을 다해 남친에게 무언가를 해주고 싶다라고 하는 마음을 우리가 가져야 한다는 겁니다. 이 이야기도 우리 신앙의 이야기로 한번 대입해 볼게요. 우리가요, 항상 하나님 앞에요, 많은 것을 바라고 기대합니다. 이것도 이루어주세요. 저것도 이루어주세요. 하나님 돈 좀 주세요. 뭐 좀 주세요. 내 인생 내가 원하는 대로 잘 풀리게 해주세요. 하나님이시니까 당연히 그 정도 해주실 수 있잖아요. 근데 중요한 사실은요, 내가 하나님께 바라고 원하는 것이 있다면 적어도 나 역시도 내가 할 수 있는 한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 앞에 내 마음을 드려야 한다는 거예요. 오해하지 마세요. 이게 거래의 개념이 아니라 감사함의 표현입니다. 정성의 문제라는 거예요.
만약 우리가 정말 하나님이 내 인생을 선하게 인도해 주시기를 원한다면 적어도 우리는 그분께서 인도하시는 대로 믿고 따라갈 수 있는 순종을 올려드려야 합니다. 만약 하나님께서 정말 내 삶을 책임지시길 원한다면 적어도 하나님께 내 인생을 맡겨드린 채 걱정 근심하지 않는 담대한 믿음을 올려드릴 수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만약 우리가 정말 하나님이 내 삶을 잘 되게 해주시기를 바라는 마음이 있다면 적어도 하나님께서 얘야, 이렇게 사는 게 복된 인생이란다, 이렇게 사는 게 형통한 인생이란다 라고 말씀하신 사항들을 굳세게 지켜낼 수 있는 용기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려야 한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정말 헤아릴 수 없는 사랑을 하나님으로부터 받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뿐인 자신의 아들마저도 우리에게 선물로 주신 분입니다. 우리가 그토록 놀라운 사랑을 하나님으로부터 받았다면 비록 그만큼은 못하겠지만 적어도 우리가 할 수 있는 한 최선을 다해서 진심을 다해서 하나님을 예배해야 한다는 겁니다. 그것이 무언가 대단한 모습의 예배가 아니라 할지라도 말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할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무언가 뛰어난 가창력이나 음악성을 요구하시지 않으세요. 우리에게 다 희주자매 같은 그런 목소리를 원치 않으시고요. 우리 지석 형제나 원목사님 같은 그런 음악성을 요구하지 않으세요. 다만 찬양 가사 한 구절 한 구절을 진심으로 고백하면서 내 마음을 다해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 바로 그 모습을 우리에게 바라신다는 거예요. 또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할 때 하나님은 무언가 수려하고 멋진 말, 이렇게 논리정연한 멋진 기도문을 받기를 원하지 않으세요. 우리가 정말 믿음으로 기도하고 있는가? 우리가 정말 나의 잘못을 용서하고 용서받고자 얼마나 솔직하게 나의 죄를 고백하고 그렇게 용서를 구하고 회개하고 있는가? 나아가 정말 내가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고 그 뜻대로 순종할 믿음으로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는가? 이런 모습을 기대하신다는 겁니다. 또 우리가 나아가서 하나님 앞에 헌금을 하죠. 헌금을 할 때 얼마나 많은 돈을 내는가? 하나님의 관심은 전혀 여기에 있지 않다는 거예요. 비록 지금 이 돈을 하나님께 헌금하면 당장 나는 이 돈만큼은 맛있는 것도 사 먹지 못하고요, 무언가 좋은 걸 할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이 모든 것이 다 주님의 것임을 믿습니다. 이 돈이 없으면 정말 당장 죽을 것 같지만 아니요, 충분히 잘 살 수 있도록 하나님이 제 삶을 지켜주시고 책임질 것을 믿습니다. 내가 이 돈으로 살고자 하면 이 돈만큼밖에 못 살지만 하나님을 의지해서 살면 그 이상의 평안한 삶, 형통한 삶을 살아갈 수 있을 것이라 믿습니다. 이렇게 결단하면서 봉헌할 때 하나님은 우리의 그러한 그 믿음의 결단을 기쁘게 받으신다는 거예요. 액수 때문에 절대 부담 갖지 마세요. 그래서 우리 성경 말씀이 이렇게 기록을 하죠. 여호와께 그의 이름에 합당한 영광을 돌리며 거룩한 옷을 입고 여호와께 예배할지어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정말 권면합니다. 하나님께 합당한 영광과 거룩함의 예배를 올려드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계속해서 이제 이번에는 형제들의 오해와 착각에 대해서 좀 집중 탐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형제들이 여태까지 이제 그저 웃느라 좋으셨죠? <laughs> 여러분들을 향하신 주님의 엄중한 경고의 말씀을 들으시기 바랍니다. 남자들의 가장 큰 착각 중에 하나는 뭐냐면 나는 제법 괜찮은 남자야 라고 하는 마음입니다. 이미 우리 남자들은 그 시작점부터가 잘못됐다는 거예요. 아마 여기에 계신 형제분들 다 공감하실 거예요. 나 정도면 내가 이동까지는 아니더라도 그 옆에 서 있는 공유 정도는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우리가 가지며 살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실제로요, 제 스타벅스 닉네임은 10년째 공유입니다. <laughs> 네, 굉장히 항상 이렇게 음료를 주시는 분들이 부르면서도 되게 멈칫, 공유님 <laughs> 받는 저도 굉장히 민망하지만, 네. 제가 생각할 때는 뭐 비슷한 것 같아요. 그래서 <laughs> 바꾸지 않고 있습니다. 혹시 여러분 이렇게 남자분들 샤워하실 때 거울에 비친 자신의 모습과 이렇게 대화하지 않나요? <laughs> 대화하는 모습이 다 아마 이렇게 남자들은 다 공감하실 것 같아요. 오늘 좀 잘생긴 것 같은데 <laughs> 거울을 보면서 아마 좀 대화하실 거예요. 아마 뭐 군대 다녀오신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군대에 가면은 이제 이렇게 화장실이, 욕실이 있으면 남자들이 쭈르륵 서가지고 이제 거울을 보면서 샤워를 하는데 저마다 이렇게 다 대화를 해요. 오늘 좀 괜찮은 것 같은데. <laughs> 아, 제가 나온 군대만 쓰레기인가요? <laughs> 네. 어쨌든 이게 바로 남자들의 가장 큰 착각이자 죄악이라는 겁니다. 많은 남자들이요, 내가 잘나서 내가 어느 정도 괜찮아서 내 여친이 나와 사귀어주고 있는 거야 라고 생각하며 살아갑니다. 근데 얼마 전에 제가 그 김창옥 씨의 강연을 듣는데요, 이런 연구 데이터를 언급하더라고요. 대부분의 여자들이 남자랑 결혼할 때 어떤 마음으로 하는지 아세요? 무려 52%의 여성, 그러니까 2명 중 1명의 여성이 불쌍해서 이 남자랑 결혼했다는 게 정설입니다. 과학적인 데이터입니다. 이 남자 꼬락서니 보니까 야, 이거 나 아니면 걷어줄 사람도 없을 것 같고 어디 가서 밥은 제대로 얻어먹고 다니려나 이런 생각이 들어서 측은지심으로 결혼을 했다는 거예요. 근데도 우리 남자들은 내가 너무 괜찮은 사람이라서 내 여친이 나와 만나준다라고 하는 그 착각 속에 살아가고 있다는 거죠. 이 이야기도 우리가 신앙의 영역으로 가져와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우리가 쉽게 착각하는 것이 뭐냐 하면, 내가 이렇게 하나님께 택하심을 받고 구원받았다는 사실 자체가 내가 어느 정도는 괜찮은 사람이라서 하나님이 나를 이렇게 주의 자녀로 삼아주신 거야 라고 생각하며 신앙생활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실제로 정말 큰 죄를 지은 그런 범죄자들을 바라보면 야, 하나님이 저 사람은 용서하지 않으시겠지? 라는 생각이 우리에게 있고요. 또 만약에 그런 사람이 우리 교회 공동체 안으로 들어오면 내심 거부하는 게 우리의 솔직한 마음입니다. 그러나 성경을 아무리 보아도 우리의 이러한 생각은 철저히 잘못된 성경이라고 우리에게 이야기해요. 우리의 이런 생각을 거부하는 것이 성경의 증거입니다. 우리 모두가 도저히 구원받지 못할 철저한 죄인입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로 구원받았다라는 것이 성경의 간증이고 증거라는 거예요.
나아가 예수님께서 그 제자들을 부르실 때 외모, 성품, 학벌, 배경, 경력 그 어떤 것도 보신 적이 없으세요. 만약에 그런 자격 요건이 있었더라면 평생 물고기나 잡던 어부 출신의 베드로나 세리 출신의 마태나 혹은 평생을 크리스천들을 핍박하며 살아갔던 바울 같은 사람들, 그런 사람들은 절대 예수님의 제자가 되지 못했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주님께서요, 우리를 부르심도 같은 원리입니다. 우리는 내 능력이나 어떠한 자격이 아닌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그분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결코 내가 잘나서 내가 선해서 천국 백성이 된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나의 모든 죄를 대신하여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기 때문에 그분의 보혈로 말미암아 우리가 그분의 제자가 되었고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우리가 이 사실을 믿고 늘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예배해야 합니다. 그래서 성경이 분명히 증거하죠. 여호와께 그의 이름에 합당한 영광을 돌리며 거룩한 옷을 입고, 곧 겸손한 옷을 입고 여호와께 예배할지어다. 아멘. 자, 이제 마지막입니다. 남자들의 두 번째 착각이에요. 여자들이 공개적인 프로포즈를 좋아할 것이다 라고 하는 착각을 합니다. 대부분의 남자들이요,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많은 곳에서, 대중적인 곳에서 사랑을 고백하면 여친이 굉장히 만족해 할 거야 라고 생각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특별히 내가 노래도 준비하고 춤도 준비하고 막 영상도 준비하고 최대한 이렇게 많이 준비하면서 이렇게 하면 여자들이 분명히 감동받을 것이라는 확신이 있어요. 근데 얼마 전에요, 여자들이 질색하는 프로포즈 베스트 5가 나왔거든요. 제가 하나씩 읽어드릴게요. 5위, 공공장소에서의 프로포즈. 4위, 친구들을 불러놓고 하는 프로포즈. 3위, 다같이 춤추다가 장미꽃 주는 프로포즈. 2위, 노래 가사에 내 이름 넣어서 부르는 프로포즈. 1위, 공공장소에 친구들 불러놓고 다같이 춤추다가 갑자기 장미꽃 주면서 가사에 내 이름 넣어서 노래 부르는 프로포즈. <laughs> 그러면 여자들이요, 질색한대요. <laughs> 여자들이 질색하는데도 남자는 좋다는 거예요. 저도 이제 저희 아내에게 벌써 오래됐어요. 10년이 됐는데 이제 프로포즈를 하려고 이것저것 참 열심히 준비했던 적이 있어요. 친구들과 함께 나도 노래도 부르고 이렇게 춤도 추면서 그런 프로포즈를 잘 해야지라고 생각하면서 준비하고 있었는데요. 여자들의 촉이라는 게 무시할 수 없는 것 같아요. 갑자기 어느 날 저를 보더니 그러는 거예요. 혹여나 친구들 데려와서 뭐 할 생각하지 말라고. <laughs> 그런 거 하기만 하면 결혼 절대 안 해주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계획이 다 무산됐습니다. <laughs> 여러분, 대부분의 여자들이요, 그 받고 싶은 프로포즈가 있는데 이게 화려한 무언가가 아니라 정말 이렇게 단둘이 있을 때 진솔하게 나에게 들려주는 한마디, 사랑해, 오직 당신뿐이야 라고 하는 이 한마디가 여자가 원하는 프로포즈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우리가 다 같이 있을 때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 다 같이 우리가 큰 소리로 찬양하고 기도하는 거, 이것도 물론 너무 귀한 예배지만 하나님께서는요, 정말 여러분과 단 둘이 있을 때에도 예배를 받고 싶으시다는 거예요. 아무도 없을 때, 정말 나 혼자 있다고 생각되는 그때에도 내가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할 수 있다면 그게 진짜 믿음이 아닐까요?
바라기는 여러분 홀로 있을 때에도 언제나 하나님을 생각하고 묵상하면서 그렇게 예배하는 우리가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말씀을 좀 맺겠습니다. 오늘 함께 나눈 내용을 다시 한번 좀 깔끔하게 정리해 드릴게요. 원래 우리가 이제 항상 좀 여러분의 이제 고민과 신앙적인 고민과 생각을 좀 이렇게 열어드리면서 항상 제가 설교를 웬만하면 마치는데, 오늘은 그 예배 드리는 태도에 대해서는 너무 성경이 가르치는 바가 확고해서 딱 제가 정리를 해왔습니다. 같이 읽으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 혹시 불을 꺼주시면 그냥 같이 읽으면 좋을 것 같아요. 시작! 예배는 하나님과의 약속입니다. 함부로 늦거나 빠져서는 안 됩니다. 예배는 하나님께 우리의 믿음과 용기와 순종을 드리는 것입니다. 예배는 나의 능력이 아닌 오직 예수님의 십자가 은혜로 구원받았음을 기억하며 겸손한 마음으로 드려야 합니다. 예배는 하나님께서 언제나 나와 함께 계심을 믿고 혼자 있을 때에도 늘 찬양하고 기도하며 말씀을 묵상해야 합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함께 고백하신 그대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예배하는 예배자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일평생 우리 하나님과 연애하면서, 연애하는 마음으로 영원히 주님과 동행하는 신실한 주의 자녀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